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밀리언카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현대 스타리아, 자, 이 점 이 디젤, 네, 카고 오인승, 네, 오밴입니다. 자, 오밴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괜찮은 차량 지금 일곱 대 준비했는데, 어, 아무래도 지금 스타리아가 가격이 계속 안 떨어지다가 지금 이제 십이월에는 이제 급매물로 좋은 매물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고객님들께서, 어, 필요하신 차량 있으시면 십이월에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일곱 대 차량 이천백오십만 원부터 이천칠백삼십만 원까지 지금 스타리아 신차 가격 삼천만 원 후반대까지 지금 이렇게, 어, 옵션 포함한 차량들 있는데, 어, 그래도 이천백오십에서 이천칠백삼십이면은, 어, 금액도 굉장히 좋다고 보여집니다. 자, 오늘 영상 보시기 전에 저희 밀리언카 채널 구독해주시면 매일 새로 들어온 차량의 최저가 정보랑 좋은 차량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고객님들 차량 매입까지 도와드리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만나볼 건데요. 일곱 대 차량. 자, 첫 번째 차량입니다. 이 차량 지금 육 개월 일만 킬로까지 보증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지금 흰색 차량입니다. 자, 위에는 이렇게, 네, 블랙으로 지금 이렇게, 네, 조화가 굉장히 예쁘죠. 자, 적재함도 아주 깔끔하게, 네, 오밴 같은 경우, 뭐 삼 밴 같은 경우 이제 적재함 상태도 잘 보셔야 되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좀 험하게 물건을 싣거나 그러신 분들은 이제 이 공간이 굉장히 조금 지저분하거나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자, 대체로 시-, 이제 스타리아 실내 같은 경우는 이제 연식도 얼마 안 되고, 네, 깔끔하게 이제 운행한 차량들이 대부분이긴 한데요. 이 부분도 또 잘 신경을 쓰시긴 하셔야겠죠. 뭐 삼 개월만 타도 험하게 타신 분들은 계시니까요. 자, 이 차량 지금 양쪽에 열선 들어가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자, 지금 네, 이렇게 들어가 있고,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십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지금 최저가 차량입니다. 자, 무사고에 지금 도어 팡, 어, 교환 하나 있고요. 자, 주요 골격 아주 멀쩡합니다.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은 전혀 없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최저가 차량으로 이천백오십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스타리아에서는 이런 가격대를 만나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차량인데요. 바로 이천삼백으로 올라가죠. 자, 이천이십이 년형 얘도 이천삼백만 원, 지금 모던 등급이기 때문에 신차 가격이 아마 삼천만 원 이상 이렇게 들어갈 거고, 지금 이제 옵션 추가가 되면 삼천 초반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자, 이제 뭐 삼천 후반까지도 갈 수가 있는데 옵션 때문에 일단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지금 네, 주행거리 이십이 년형에 지금 십이만 삼천 킬로미터입니다. 흰색 차량이고요. 그래도 스타리아 이제 구매 네, 생각 있으신 분들에게는 가성비 좋게 사실 수 있는 네, 금액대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차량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차량 상태는 굉장히 깔끔하고요. 네, 뭐 반자율 기능부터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네, 다 들어가 있고, 자, 키도 두 개 있고요. 자, 뒤에 적재함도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자, 사고 무사고 차량인데 외판부에만 지금 교환 하나 판금밖에 없어요. 자, 주요 골격은 아주 멀쩡합니다. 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은 전혀 없고요. 네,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천삼백만 원에 지금 구매 가능하십니다. 자, 세 번째 차량입니다. 자, 이십이 년형 십일만 오천 킬로미터고요. 자, 이 차량도 오 인승 오 밴, 자, 모던 등급이고요. 이천삼백구십구만 원에 판매 중인데요. 육 개월 일만 킬로미터까지 지금 네, warranty 보증 가능하고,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네, 옵션이 또 잘 들어가 있는데요. 지금 컴포트, 익스테리어 디자인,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이렇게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신차 가격이 그래도 삼천 중반까지는 갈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열선 통풍 양쪽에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네, 후방 카메라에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가 또 있으면은 주차에 굉장히 용이합니다. 자, 뒤에는 이렇게 생활 기스가 조금 있네요. 근데 네, 뒤에 적재함도 깔끔하고요. 자, 뭐 나머지는 전부 완벽해요. 네, 시트 컨디션도 좋고요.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육 개월 일만 킬로미터 보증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 자, 완전 무사고예요. 네, 전혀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전혀 없고요. 이 스타리아 차량은, 어, 빨리 나가겠네요. 굉장히 좋네요, 지금 상태가. 자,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 이십이 년형에 주행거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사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은색 차량이고요. 자, 금액은 자, 이천사백오십구. 제가 다시 봤는데, 네, 어, 사만 팔천 킬로미터인데 이천사백오십구. 지금 스마트 등급이긴 하지만, 네, 이 차량 정말 괜찮네요. 네. 자, 가격대가 좋은 스타리아고, 스마트 등급이면은, 네, 뭐 감가가 그렇게 막 엄청 많이 됐다고는 말씀 못, 못 드리겠지만, 그래도 스타리아 지금 구매 계획 있으신 분들에게는, 네, 신차급 차량 이렇게 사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도 육 개월 일만 킬로 보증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자, 렌트 이력은 없고, 자, 사고 무사고에 외판에 지금 교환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주요 골격은 아주 멀쩡하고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네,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도 모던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 차량 지금 자, 옵션만 사백십만 원 추가가 되어 있는데요. 네, 어떤 옵션이 또 들어가 있나 보겠습니다. 자, 회색 차량이고요. 자, 칠만 구천 킬로미터로 주행거리 아주 좋아요. 자, 이십이 년형에 이 차량 지금 신차 출고 받으신 분이 이십이 년 일월부터 지금까지 타시다가 판매하신 차량입니다.
자, 일 인 신조 차량만 또 찾으시는 고객님들 계시죠. 자, 열선 통풍 양쪽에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전자 파킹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네, 전동 트렁크, 네, 시트 컨디션 좋고요. 네, 좋습니다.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자, 사고 무사고 차량의 단순 수리는 네, 도어 교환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아예 없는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오밴, 네, 회색 차량 지금 이천오백오십만 원에 일 인 신조 차량 판매 중입니다. 칠만 구천 킬로미터. 자, 이 차량도 추천드릴게요. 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지금 오밴 똑같은 모던 등급입니다. 자, 모던 등급 차량만 또 이렇게 보시는 분들 계시는데, 모던 등급이 아무래도 금액대가 더, 네, 나오기 때문에 중고차에서는, 네, 가성비가 더 좋다고 보실 수 있어요. 자, 이 차량 뭐 기본적인, 네, 옵션만 들어가 있는 것 같고, 네, 뭐 반자율 기능이나 뭐 기본적인 옵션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삼만 오천 킬로미터 짧은 주행거리에 장점이 있는 차량인데요. 자, 완전 무사고에, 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전혀 없습니다. 네, 완전 무사고 차량 삼만 오천 킬로미터 모던 등급인데 이천육백구십구만 원. 네, 삼만 오천 킬로미터 신차급이라서, 어, 고객님들께서 신차급보다는 이제 신차급 매물 보시는 분들은, 네, 어, 이런 차량들 가성비 다 좋다고 보여집니다. 이 차량도 들어온 지 지금 일주일이 안 됐는데요. 어, 가성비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자, 마지막 차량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이십삼 년형에 지금 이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에요. <laughs> 완전 신차급. 네, 금액은 지금 이천칠백삼십만 원에 판매 중인데요. 이 차량 옵션 잘 들어가 있어서 지금 삼천오백오십칠만 원이 이 차량의 신차 가격입니다. 자, 신차 가격 대비해서 약 팔백만 원 이상, 어, 감가가 된 차량인데요. 자, 이만 팔천 킬로미터 신차급 차량인데, 어, 팔백만 원 감가된 정도면은 상당히 크게 감가된 겁니다. 특히나 가격이 잘 떨어지지 않는 스타리아에서 이 정도 감가는, 예, 좀 파격적인 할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열선 통풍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반자율 기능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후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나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옵션 뭐 다 들어가 있어요. 네, 이 차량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자, 사고는 있는데 외판에만 교환 있어요. 자, 주요 골격 아주 멀쩡하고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은 전혀 없습니다. 네, 여기까지 지금 어, 오늘 소개해드린, 네, 디젤 카고 오 인승, 네, 오밴 소개해드렸는데요. 고객님들께서, 네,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차량 번호 네 자리 외워두신 다음에 저희 밀리언카로 연락 주시면 바로 상담 가능하시고요. 어, 저희 밀리언카는 수원에 위치해 있는데 최소 하루 전에는 방문 예약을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밀리언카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